안녕하세요. 네, 정말 콤팩트한 사이즈에 되게 예쁜 옷이에요. 이거 지난주에 보여드렸던 그, 아, 면바지죠, 면바지. 그런데 면이 그 일반 면이 아니라 워싱 가공 처리된 면이라서 면이 굉장히 부드럽고 좋아요. 이 편안한 면 바지에 이제 뭐를 코디할까를 계속 생각했던 거예요. 그러다가 우리가 가을이 되면 뭐 니트도 많이 입고 이제 티도 긴팔을 많이 입고 음, 지금 시즌부터 시작해서 가을에 입다가 겨울에 가면 안에다 입을 수 있는 옷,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찾게 되죠. 그리고 특별히 이제 컬러가 좀 진한 컬러로 내려가게 되는데, 진한 컬러로 내려가면 대표적으로 가을에 많이 입는 게 뭐 브라운 톤, 그 다음에 뭐 버건디 톤, 그 다음에 뭐 또, 음, 뭐 있죠? 음, 그레이도 많이 입고요. 네. 그런데 블랙은 언제든지 입어도 가장 예쁜 색깔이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흔히 입을 수 있는 라운드 티 이런 건데, 너무 라운드 티, 라운드에서도 조금 심심함을 없앨 수 있는 거, 그런 거를 좀 찾다 보니까 이렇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, 네, 아우웨어 티를 가져왔어요. 지금 위에 제가 안에 이 실케 티를 입었고요. 그리고 그 실케 티 겉에 입은 이 검정색 티예요. 앞부분에 재밌는 그 로고 패치가 붙어져 있고요. 전체 라인은 이렇게 생겼어요. 그 저한테는 기장이 조금 짧다라고 느껴지실 수 있는데, 이게 기장이 결코 짧지는 않아요. 제가 입었을 때 제 허리 라인 아래로 내려오니까 선생님들한테는 더 좋겠죠. 근데 이 옆부분이 이렇게 슬릿이 돼 있어요. 지금 안쪽에다 제가 일부러 밝은 색을 받쳐 입어서 더 잘 보이실 거예요. 요런 식, 요런 식으로 이제 트임이 있고, 앞에는 조금 짧게 나왔는데 뒤는 또 이렇게 길게 나왔어요. 그리고 이 시접분이라고 얘기하는 이 시접분이 얇지 않고 두껍게 나와서 굉장히 그게 패션적으로 디자인이 예뻐요. 앞부분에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절개 라인이 들어가 있거든요. 근데 이 절개 라인 때문에 좀 날씬해 보이는 것 같아요. 양옆에 다 있어요. 지금 이제 화면상으로는 자세히 안 보이시겠지만, 그래서 이렇게 입었을 때 이 절개 라인이 이렇게 살짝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. 그래서 라인 핏이 이렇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날씬해 보이겠죠. 그러니까 옆에 트임이 있는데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. 그래서 좀 날씬해 보이고, 팔은 완전한 가오리 핏까지 가지는 않았어요. 하지만 살짝 가오리 핏을, 어, 뽐뜬 그런 스타일. 네.
팔 기장은요, 저한테 한 팔 부? 선생님들께는 한 구 부 정도 내려오겠네요. 그래서 팔 기장도 키가 작으신 선생님들한테는 긴팔 활용도 정도처럼 입으실 수 있고, 또 때에 따라서는 안에 이렇게 폴라를 받쳐 입고 긴팔 옷을 입었을 때 이런 식으로 레이어드하는 느낌으로 입으셔도 돼요. 제가 이 자, 저번 주에 이 편안한 블랙 면바지를 이제 일자통 기장이 좀 짧은 거 요거 보여드렸는데, 요거의 반응도가 위에 어떻게 코디를 하느냐에 달라질 것 같아서 제가 입고 나왔어요. 이렇게. 네. 굉장히 스타일 좋아 보이죠? 저한테 바지 기장은 짧겠죠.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입으시면 기장감이 아주 좋을 거예요. 이 바지는 제가 뭐라 그랬죠? 앞에는 플랫하고 뒤는 다 고무 밴딩인데 고무 밴딩이 엄청 편안하게 나와서 약간 루즈하게 입는 바지다. 그래서 사이즈 구분 없이 누구나 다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느낌이다. 양 옆에 사이드 포켓 있고, 요 바지의 포인트는 바로 뒤에 있는 요 포켓. 이렇게. 바지는 엄청 편해요. 네. 그리고 뭐 무릎팍이 나올 것 같아, 오래 앉아있으면 엉덩이 이런 거 걱정 하나셔, 하나도 안 하셔도 돼요. 원래 면바지 입으면 한참 앉아있다 보면 무릎도 나오고 엉덩이도 나오고 좀 그렇잖아요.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주름 갈까? 그런 걱정도 하지 마세요. 얘는 그냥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, 배기형까지는 아닌데 이 미디 부분이 굉장히 제작이 편안하게 나와서 앉았을 때도 앞바다리하고 이렇게 다리 양반다리처럼 앉았을 때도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. 바지가 전체적으로 느낌이 되게 좋아요. 또 운동화 신었을 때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이 느낌은. 음. 여기다 이제 날씨가 조금 추워지면 그냥 잠바, 아우터, 조끼 아무거나 다 걸치셔도 될 것 같아요. 네, 스타일링하기에 굉장히 좋은 옷. 길이 짧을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겠어요. 저한테도 배꼽 위치 아래까지 지금 내려왔으니까요. 이제 조금 걸리는 부분이 있다면 팔십팔 분들이 위에 상의로는 약간 조금 이 암홀 부분이 타이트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은 있는데 나머지 사이즈 분들은 너무나 예쁘게 입을 수 있다. 네, 그래서 뭐 요런 거는 요즘에 이제 워낙 편안하게 입는 룩들이 유행하다 보니까 스타일 좋게 입을 수 있는 전체 핏 보여드릴게요. 되게 예쁘죠? 음. 제가 키가 커서 바지가 짧게 보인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선생님들이 입으시면 딱 바지 핏이 좋게 나온다. 제가 일부러 지금 주머니 안에다 손을 집어넣어가지고 손을 쫙 폈어요. 전체적인 바지 핏을 보여드리려고. 바지가 입었을 때 이렇게 벙벙하지 않아요. 이렇게 떨어지는 핏인데 제가 일부러 바지 라인을 보여드리려고 옆으로 한번 서볼게요. 네, 이렇게 뒤 이렇게.
되게 예쁘죠? 네. 그래서 얘는 바지가 진짜 기가 막힌 바지, 그 위에 제가 레이어드해서 입을 수 있는 옷을 찾다가 정말 마음에 드는 이 블랙 라운드 가져왔어요. 이렇게 안에다 밝은 색깔 받쳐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요.